자, 네, 이 차 같은 경우에는 저희 어머니 차입니다. 네, 신차로 출고를 하셨고 딜러가 해주는 딜러 썬팅의 결과물입니다. 저희 어머니 성격상 그냥 알아서 해주세요 했는데 요 농도가 돼버리더라고요. <laughs> 보이십니까 여러분? 이거 진짜 안 보여요, 진짜. 제가 볼 때는 요거 한 5% 정도 되는 것 같거든요. 측후면 5% 정도고 전면 한 15에서 20 정도 되지 않을까 싶거든요. 정말 어둡습니다. 저희 어머니도 운전을 하면서 이제 연세가 좀 있으시다 보니까 쉽지 않다고 말씀을 하세요. 아, 밤에 너무 어렵다, 힘들다. 근데 여기 지금 지하 주차장에 있는 차들 뭐 대부분을 다 봐도 전부 다 요 정도입니다.
다.
네, 저희 오이는 지금 노 썬팅, 그리고 벨티도 전면 85, 측면을 제가 50으로 했을 거예요 그때. 다들 이게 당연하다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근데 밝은 거를 타보면은, 아, 저 밝은 거 제발 한 번만 타보세요. 한 번만 제발 해보세요. 제발 부탁드릴게요. 한 번만. 제가 그 초등학교 때부터 최근에 이 시력 검사를 했을 때까지 전부 다 2.0, 1.5를 벗어난 적이 없거든요. 저 눈 나쁘다는 소리는 어디 가서 한 번도 들어본 적 없는데, 그런 저도 이 정도 썬팅 너무 불편하단 말이에요. 시력과는 관련이 없나? 아, 진짜, 아, 막 이걸 막 너무너무 좋으니까 밝은 필름이 제발 좀 해보라고 막 귀싸대기를 날려서라도 좀 하라고 좀 하고 싶거든요, 주변 사람들한테는. 근데 뭐 사회적인 통념, 우리 좀 프라이버시 중요하게 생각하니까, 그리고 법규로도 정해져 있지만 사실 그거를 뭐 단속을 막 집중적으로 하거나 뭐 이러진 않으니까 그런 부분들이 좀 결합이 돼가지고 사람들이 그냥 이게 당연하다고 생각을 해버리는 것 같아요. 야, 그지.
이렇게 빛이 이렇게 들어오는데 이렇게 차이가 많이 나.
여러분, 사람이 광합성을 하고 살아야 됩니다. <laughs> 햇빛도 좀 보고 비타민 D도 좀 축적이 돼야지, 그래야 이제 인간의 그 최소 영양소가 보충이 되면서 현생을 살아갈 수가 있지. 저도 지금 칙칙하게 보일 거 아니에요. 지금 창문 이렇게 딱 열면은 얼마나 밝아. <laughs> 저희 지금 오이를 출고를 한 지 1년이 넘, 아, 죄송합니다 여러분, 제가 감기에 걸렸습니다. 그래서 목소리가 좀 안 나오긴 하는데, 어쨌든 저희 오이 지금 출고를 한 지 1년이 다 돼가는데 지금 노 썬팅 상태로 다니고 있었거든요. 딱 보면은 근데 사실 노 썬팅이 아닌 것 같지 않습니까? 근데 이게 지금 여기가 딱 빛을 받는 부분이라 가지고 조금 이제 반사가 되거든요. 그지? 한 요 정도로 보이죠 이제. 그냥 노 썬팅입니다. 노 썬팅. 앞에서 보면은 이렇게 완전히 <laughs> 보이고, 그리고 이쪽에는 우리 고구마씨의 흔적들 남아있죠. 이렇게. 제가 오이를 타면서 되게 만족스러웠던 것 중에 이제 하나입니다. 이게 지금 이중접합에다가 유리도, 그리고 이게 약간 이제 UV 썬팅 코팅 같은 게 돼 있어가지고 약간 이제 푸르스름한 끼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그때 M440i 탔을 때도 그랬지만 얘는 노 썬팅으로 다녀도 꽤 괜찮았어요. 물론 지금 오늘처럼 이렇게 태양이 뜨거운 날씨에는 뭐 어쩔 수 없긴 한데, 근데 또 제가 이걸 썬팅을 하려고 하니까 이 밝은 필름이 나오는 썬팅이 별로 없거든요. 저는 막 85, 80짜리 막 이런 거 진짜 밝은 거를 좀 선호를 하는데 그런 필름이 나오는 데가 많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뭐 다닐만 하다 해가지고 이렇게 다녔었는데 오늘 또 기회가 돼서 바로 여기 일산에 위치한 후퍼옵틱에 와서 그 흔히들 상품화라고 하죠. 차량에 이제 팔기 전에 빼빼고 광내는 과정, 네, 이라고. 아, 그럼 여기는 후퍼옵틱이라고 해야 돼요? 아니면 여기 게러지 364라고 해야 되나요? 364가 뜻이 뭐죠?
번지수.
요즘 트렌드라고 하더라고요. 이 번지수 하는 게. 이야, 들어가자마자 또 기가 막힌 차가 또. 예. 우와. 아, 일본이네요, 일본. 잠깐, 이게 아니지. 이게 아니지, 이게 아니지. 아우, 아니, 오, 감사합니다. <laughs> 오늘 그러면은 저희 어떤 필름으로 작업하게 되나요?
슈퍼옵틱 프리미엄 나노 세라믹 70%.
70%요?
오.
밝다, 밝다, 밝다. 좋다, 좋다, 좋다.
두꺼워요. 필름이 되게 땅땅하고
네. 전 사실 잘 모르겠네요. 이게 두꺼운 건지 얇은 건지 <laughs> 모르겠어서.
이게 좀 진하면 필름이 더 두꺼운데 얘네랑 비교하면 얘네보다 훨씬 필름이 탄탄하고 내구성도 훨씬 좋아요.
그러네요.
두꺼운데 더 투명하네, 얘는.
그러면은 이 시리즈 중에서 이게 제일 밝은 건가요?
네, 지금 슈퍼옵틱에서 나오는 것 중에서는 이게 제일 밝은 거고 위에 드레이라는 등급이 하나 더 있는데 그건 30% 단일 농도여서
네. 아하, 하실 말씀 있으신가요?
없어요. <laughs> 저희는 하루에 한 대만 해요.
<laughs> 아, 진짜요?
네, 만든다는 느낌으로 좀 이쁘게 완벽하게 좀 하려고.
오.
아, 샵이 엄청 깨끗하네요.
그러게. 지금 이 차는 왜 들어온 거예요? 가오?
그게 뭐 들어? <laughs> 장난이고요.
그리고
작업할 차요.
저희 오이, 조건 굉장히 좋고요. <laughs> 세차 해놓으면 지금 이 상태보다 나을 거예요. 썬팅까지 싹 해가지고. 저는 no 썬팅으로 버틸 수 있지만 여러분들은 버틸 수 없잖아요. 저희가 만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이 안 보여요, 여러분. 여기가 어딘지 모르겠어요. 앞이 보이지 않아. 보이지 않아. 도착했습니다. 아, 슈퍼 예쁘다. 서프라이즈 됐다, 수프라. 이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야, 아유, 새 차가 됐네요. 오!
우와!
오!
와, 너무 잘 어울린다.
오!
와.
야, 약간 푸르스름한 빛이 돌면서, 아, 우리 오이랑 너무 잘 어울리는데요? 우와! 야, 요 정도입니다, 여러분. 요 정도.
오, 너무 잘 어울려요. <laughs>
정말 잘 어울리는데? 진짜 예쁘다, 이거.
이뻐. 이거 진짜 예뻐.
원래 오이는 약간 이제 초록빛이라 그랬나? 그게 좀 더 낫었는데 지금 이제 푸르스름한 빛으로 변했고, 안에 보여지는 그 정도도, 아, 딱 마음에 드는데요? 오, 요런 게 붙네요. 이게 뭐예요?
이거 정품 스티커.
오, 여러분, 후퍼 옵틱입니다. 뭐 시공하는데 뭐 어려운 거나 뭐 이런 거는 좀 없으셨나요?
어려운 거는 없었고 강아지 털이 좀 있어가지고 그거 좀 청소하고 하고.
<laughs> 네, 여러분, 오이의 상품화 과정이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깨끗하지 않습니까? 세차까지 싹 해가지고 너무 좋습니다. 요 정도, 여러분, 요 정도면은 괜찮지 않습니까? 너무 그렇게 막 노선팅 같은 느낌도 아니고 살짝 이제 반사도 되면서 적당히 이제 드라이빙 즐길 수 있을 정도의 농도거든요. 제발 밝은 필름 한 번씩만 꼭 했으면 좋겠어요. 한번 부탁드립니다. 국민 농도가 몇 프로예요?
벽면 30%에 측면 15%가 거의
와, 15%요? 아, 엄마 0이야, 0. <laughs> 없어, 없어. 안 보여. 와, 15%. 옆에 15. 이거 70이거든요, 여러분. 70인데도 요 정도예요. 요 정도면 뭐 괜찮지 않습니까? 예. 아, 요 정도. 괜찮지 않습니까, 여러분? 코를 파라고? 근데 사실 뭐 여러분들 그 운전하고 가면서 나란히 가고 있어. 쳐다봐요? 안 보잖아요.
안 봐요?
혹시라도 눈 마주칠까? 아, 눈 마주치면 어색해. 안 보잖아요. 신경 쓰지 마세요. 그렇습니다. <laughs> 아, 진짜 예쁘다. 이제 파리가 일로 왔네.
벨트에 실려있던 팔인데 이거.
그니까.
없어, 오빠.
여기 있다. 내가.
방금 오빠가 한 거야.
아, 우리 타이니봇 교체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왜 이러냐, 이거? 이렇게 했는데? 반지인가? 아.
상품화로서의 가치가 하락되었습니다.
이거를 핑계로 wrapping을 새로 한다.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여러분. 더 완벽하게 변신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근데 게러지가 너무 예쁘다, 진짜.
그니까.
뭐 인테리어에 문제는 없으셨나요? <laughs> 이야. 오.
와, 엄청 잘 보인다. 너무 좋다.
분위기 장난 아닌데?
오.
이야. 앞에서가 오히려 안 보인다.
그니까.
살짝 누워있고 빛이 반사되니까 맨날 내가 룸미러로 자기 보면은 진짜 다 보였거든.
나 다 보이지?
진짜 다 보이는데 이제 안 보일 것 같아.
오, 좋아, 좋아.
그 혹시 어제 살짝 얘기를 들었는데 혹시 이벤트가 있으실까요?
이벤트?
저는 한 대 공짜 날 것 같아요.
한 대 공짜.
네, 한 대 공짜가 날 것 같아요.
한 대 공짜.
네.
농도 상관없이.
그렇죠. 예, 예. 원하시는 대로.
원하는 거.
아, 아니야. 근데 저는 저 댓글 다 볼 거거든요. 밝은 색을 원하는 사람도 난 뽑을 거야. <laughs> 이번 영상이 올라가는 요 시점부터 5일 동안 댓글 달아주시는 분들 추첨해가지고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와. <laughs>
<laughs>